시편 82편 재판장 되시는 하나님. 아삽의 시. 하나님이 하늘의 법정을 베풀고 재판관들을 심판하신다. 너희가 언제까지 부정한 재판을 하며 언제까지 악인들을 두둔할 작정이냐. 너희는 가난한 자와 고아의 권리를 옹호하며 가난하고 고통당하는 자들에게 공정한 재판을 하라. 그들을 악인들의 손에서 구출하라. 너희가 어리석고 무식하여 흑암 가운데 살고 있으니 세상의 모든 기반이 흔들리는구나. 나는 너희가 신들이며 가장 높은 자의 아들이라고 말했으나 너희는 보통 사람처럼 죽을 것이며 일반 통치자들처럼 엎드러질 것이다. 하나님이시여 일어나 세상을 다스리소서. 세상 나라가 다 주의 것입니다. 83편 원수들을 벌해달라는 기도. 노래로 부른 아삽의 시. 하나님이시여 침묵을 지키지 마소서. 하나님이시여 말없이 조용하게 계시지 마소서. 보소서, 주의 원수들이 소란을 피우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이 우쭐대고 있습니다. 그들이 주의 백성을 치고자 책략을 꾸미고 주께서 보호하는 자를 치려고 음모를 꾸며 말합니다. 자, 저희 나라를 멸망시키고 다시는 이스라엘이란 이름이 기억되지 않게 하자. 그들이 함께 주를 대적할 음모를 꾸미고 동맹을 맺었으니 에돔 사람과 이스마엘 사람, 모압과 하갈 사람, 그발과 암몬과 아말렉 사람이며 블레셋과 두로 사람입니다. 아시리아 사람들도 그들에게 가담하여 롯의 후손을 도왔습니다. 주는 미디안 사람들에게 행하신 것과 같이 기손 강가에서 시스라와 야빈에게 행하신 것과 같이 그들에게 행하소서. 그들은 엔돌에서 패망하여 그 시체가 땅의 거름처럼 썩은 자들입니다. 그들의 귀족들을 오렙과 스엡처럼 되게 하시고 그들의 통치자들은 세바와 살문나처럼 되게 하소서. 그들은 하나님의 목장을 소유하자고 말한 자들입니다. 나의 하나님이시여, 그들을 먼지처럼 흩어버리시고 바람에 날아가는 지푸라기 같게 하소서. 불이 숲을 태우고 화염이 산을 삼켜버리듯이 주께서 광풍으로 그들을 추격하셔서 주의 폭풍으로 그들을 두렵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이 얼굴을 들 수 없을 정도로 수치를 당하게 하여 주의 이름을 찾게 하소서. 그들이 수치를 당하여 놀라게 하시며 치욕 가운데 패망하게 하소서. 여호와이신 주께서만 온 세상을 다스리는 가장 높으신 분이심을 알게 하소서.
84편 하나님의 집을 사모함. 고라 자손의 시. 성가대 지휘자를 따라 깃딧이란 곡조에 맞춰 부른 노래. 전능하신 여호와여, 주가 계시는 성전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기를 사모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쁨으로 노래합니다. 나의 왕이시여, 나의 하나님이신 전능하신 여호와여, 주의 제단 곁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습니다. 주의 성전에 살며 항상 주께 찬송하는 자는 복 있는 자입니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이 시온으로 가는 것을 사모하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그들이 바카 골짜기를 지나갈 때 그곳이 샘의 골짜기가 되며 가을비도 그곳을 축복으로 채워줍니다. 그들은 점점 더 힘을 얻어 시온에 계신 하나님 앞에 각자 나타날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시여, 나에게 귀를 기울이소서. 하나님이시여, 주께서 기름 부어 택하신 우리 왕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주의 성전에서 보내는 하루가 다른 곳에서 첫날을 지내는 것보다 낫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악인들의 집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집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더 좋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태양이시요 방패시며 우리에게 은혜와 영광을 주시고 올바르게 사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않은 분이십니다. 전능하신 여호와여, 주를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85편 나라의 번영을 위한 기도. 고라 자손의 시. 성가대 지휘자를 따라 부른 노래. 여호와여, 주께서 이 땅을 축복하셔서 다시 이스라엘을 번영하게 하셨습니다. 주께서는 주의 백성의 죄를 용서하시고 그들의 모든 허물을 덮어주셨으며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셨습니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에 대한 주의 분노를 그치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로 분노하시겠습니까? 우리를 다시 살려주소서. 그러면 주의 백성인 우리가 주를 찬양하며 기뻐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주의 한결같은 사랑을 보이시고 우리에게 주의 구원을 베풀어 주소서.
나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리라. 그는 자기 백성인 성도들이 어리석은 길로 되돌아가지 않는다면 그들에게 평안을 약속하실 것이다. 그를 두려워하는 자에게 구원이 가까우니 우리 땅에 그의 영광이 있으리라. 사랑과 성실이 함께 만나고 의와 평화가 서로 입맞추니 성실은 땅에서 솟아오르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 살피는구나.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농산물을 내리라. 의가 여호와 앞에서 행하며 그를 위해 길을 예비하리라.